언제야? 작년에.
내가 오늘 총장 통화를 하겠습니다. 그죠?
예, 예, 예.
바로 하셔야 됩니다.
이거는 저 먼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
아니, 근데 이거를
총장 통화를 하고.
근데 긴급은 긴급으로 하셔야 돼요.
<clears throat> 이거를
그러시고 그거는 여기서 처리하시고 지금 혹시 3층에 직원들 업무 공간에 좀 있는 가신 분들은 아니 여기서 그러니까 얘기하세요.
아니 이거 안 되면 올라갑니다. 지금 뭐 우리가 뭐 말로 좋게 해가지고
지금 올라가 있 올라
그러니까 여기서 안 되시고
되는 상황이 아니에요.
아니
해결이 뭐 도저히 우리 말로 안 된다면 그때 가서 하시든가 하셔야지.
누가 올라갔어요?
아니요, 그게 아니에요.
아니,
그게 아닙니다.
그러시면은 뭐 얘기를 안 하시겠다는 거잖아요.
잠깐만. 아, 지금 올라가 있습니까?
예, 그러니까 다 내려오시라고 그러세요.
그리고 일단은
근데 빨리 내려오라.
예.
이러면
그래
얘기를 안 하겠다는 얘기신데 그거는.
빨리 내려와. 아니, 빨리 좀 내려오라.
그게 맞습니다. 예.
예.
제가 해드릴게요. 하여튼 제가 있는 한은 불법 안 할 테니까, 그죠?
네, 일단은 다 내려와. 네, 알겠습니다.
빨리 하시라고.
아니 그게 미룰 게 아니고 이 자리에서 이것이 진행이 돼야 됩니다.
아, 잠깐만, 잠깐만요. 예, 이 발행된 금명태 오라 그래. 가서 금명태 데리고 오라.
아, 그래요.
내가
아이고, 뭐 이런 분들 더 마음이 아프죠. 주위 저도 싸우는 게 있어봐서.
여기 집사님 저거 좀 이쪽으로 오라.
아니 뭐 찾을 때 나가봐.
잠깐만 내가 나갈게 집사님.
지금 저희들도
3층에서 내려오래.
아휴,
근데 어떻게 이렇게 대표자를 발령을 해줄 수가 있을까요?
이게 이렇게 발행이 될 수가 있는 문제인가요, 이게?
예.
어떻게 발행이 될 수가 있어요, 대표자를?
한쪽 말만 듣고.
근데 소위원회가
근데 소위원회 이게 왜냐하면
소위원회도 우리는 구성한 적이 없어요.
요구를 한다 그래도 임원회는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.
그렇죠. 임원회를
이게
어떻게 이렇게 발행이
거쳐서
이제 이거를 일단은 소위원회에서 보고가 되어서 해줘야 된다는 결의가 나기 때문에 해준 거니까 총무가 마음이
됩니까?
아니 근데
상관없고 다 아니
소위원회는 우리가 구성한 적도
해줄 거면 이.
들어보세요.
없습니다.
예, 소위원회에서 어쨌든 이게 총회라고 하는 절차가 방법을 통해서 한 거기 때문에 소위원회에서 보고가 되었기 때문에.